어서 오십시오. 네, 중앙에 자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포토타임 왼쪽부터 시선 봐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열심히 셔터를 누르고 계시고요. 중앙 사진 찍고 계십니다. 오른쪽까지 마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들 촬영하셨나요? 고맙습니다. 배우님, 잠시 후에. <laughs> 네. 아, 조금만 더요. 네, 알겠습니다. 네, 충분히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에 계신 네. 배우님 왼쪽으로 한 발만 가주셔서 네, 중앙에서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사진 촬영에 임하고 계시고요. 오늘 송중기 배우님 글로벌 팬클럽에서 보는 화환을 보니까 제가 다 마음이 따뜻하더라고요. 아, 한 번 더 앞에 한번 봐주시면 네, 앞쪽에 계신 기자님들께서 사진 촬영 원하고 계십니다. 충분히 촬영하셨습니까? 아, 오른쪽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중앙에 또 저희가 대화 나누는 시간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송 배우님. 그럼
처음 대본을 봤을 때가 한 7, 8년 전인 것 같아요. 한 6, 7년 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처음 봤었는데 너무 신선했었고요.
네.
뭐라고 표현할까요? 먹먹했다는 느낌이 제일 솔직한 답변인 것 같아요. 저 대본을 보고 그때는 김희진 감독님께서 쓰신 것도 몰랐고 정말 또 뒤에 있는 정보도 몰랐고 했지만 글만 보고 굉장히 먹먹하고 신선한 작품이 나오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태까지 출연하신 작품 중에 사투리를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구사한 작품이 있었던가요?
처음이에요. 처음이고 그 부분도 저도 개인적으로 부족한 배우 입장에서 해보고 싶었던 부분이었고 또 아까 신선하다고 했던 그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중에 제 개인적으로 제가 신선해지고 싶어서 그런 것도 있었고요. 저에게는 굉장히 재미있는 시도였고 굉장히 저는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그 북한말 사투리를 배우는 거는 그렇게 시작부터 그렇게 크게 부담은 없었고 끝날 때까지 그거는 많이 없었는데 제가 걱정했던 거는 언어보다는 사실은 로케이션이었어요. 뭐 주위에 제 친구들도 와, 뭐 촬영 갈 때 해외 가서 하면 좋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그렇게 썩 좋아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해외 촬영이라는 게 너무나 어렵다는 거를 잠깐 잠깐 갔을 때 느껴봤는데 이걸 올 로케이션을 한다. 와, 정말로 이게 힘든 작업인데 저희 김희진 감독님께서는 데뷔하신 데뷔 작품을 제일 어려운 거를 다 갖춰놓고 시작을 하셨어요. 언어, 로케이션, 정말 근데 그걸 다 소화해 내셨으니까 대단하신 건데 언어는 그렇게 저는 부담은 개인적으로는 없었습니다. 그냥 로케이션이 좀 걱정이었고.